옹기종기 모여있는 망고, 하루, 연두. 하루와 연두는 셀프 미용을 했답니다.
아, 개운해.
홈 셀프 미용 이야기 지금 시작할게요.
하망 하망.
하망! 쉽겟에서 벼르고 벼르던 튼튼한 애견 미용 테이블을 구매했어요.
오늘은 뭐가 왔을까? 우와. 우와. 야, 강아지 미용 판때기 시킨 거 같나 보다.
너무 갖고 싶었던 테이블, 착한 가격에 할인까지 받아 쉽겟에서 구매했답니다.
Yes. 어우, 포장도 튼튼하게 보내줬네.
접이식이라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둘 수 있어 공간 활용에도 좋은 테이블이랍니다. 엄청 튼튼해 보이죠?
오. 해보자. 이야, 강아지. 우와.
오, 미끄럼 방지네. 어.
응. 자, 그리고 애들 도망 방지. 이거 도망 못 가게 목줄 채워 묶어놓는 거지.
애견샵에서 보던 테이블을 눈여겨보고 무게도 있다 보니 정말 신중하게 따져보고 구매한 것 같아요. 테이블 아래에 수납 공간도 있어서 애견 미용 용품들을 모아둘 수 있어 더 좋더라고요. 미용 테이블에 올라간 하루, 미끄럼 방지 처리가 잘 돼 있어서 안정감도 있더라고요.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미리 살짝 테스트.
자, 하루에 Before.
썸네일이다. 하루야!
이거 놓고
이제 하루와 연두 미용을 시작해봅니다. 셀프 애견 미용 용품 준비 완료!
어차피.
미용 테이블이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크더라고요. 일단 허리가 안 아파서 좋고, 바닥에서 하는 미용은 강아지 이탈이 잦은 반면 테이블 위에서 하니 더 빠르고 안전하게 끝낸 것 같아요.
하루.
아직까지는 목줄은 안 해도 되더라고.
먼저 미용과 목욕을 끝낸 연두. 나른한지 품 안에서 졸고 있네요. 우리 하루도 미용이 깔끔하게 잘 됐죠? 쉽겟에서는 타오바오 쇼핑을 쉽게 접할 수도 있지만 수시로 발급되는 쿠폰과 행사가 있어 더 좋았답니다. 쉽겟에서 제품 할인 쿠폰 외에 배송비 쿠폰까지 여러분 꼭 챙겨서 알뜰 쇼핑하세요. 하망!
집에서 하는 미용이 짱 좋아. 알았지?